안녕하세요. 지금부터 김대식 교수의 어린이를 위한 인공지능 디지털 항해의 시대 이 부분에 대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김대식 교수의 어린이를 위한 인공지능 디지털 항해의 시대 이 부분에 대해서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메타버스 새로운 플랫폼인데요. 메타버스의 다중, 다중현실은 네 가지로 가상현실, 증강현실, 거울세계, 일상기록이 있습니다. 가상현실은 실물을 쓰리디로 제작한 다음 브이알 기계를 착용한 다음 실제처럼 가상현실 체험을 하는 것이고요. 증강현실은 현실에는 존재하지 않지만 스마트폰에 깔린 앱을 통해 특정 지역에 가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고요. 몇 년 전에 유행했던 게임인 포켓몬고가 대표적인 증강현실에 속합니다. 거울세, 거울세계는 현실과 똑같이 공간을 복사하듯 만든 가상세계를 체험해 보는 것이고요. 예를 들어 중학교에 들어가기 전 자신의 입학할 학교와 똑같이 생긴 가상의 건물에 들어가 미리 자신의, 자신이 다니게 될 교실, 화장실, 도서관, 식당의 위치를 파악하여 가상으로 체험합니다. 일상 기록은 페이스북에 자신의 일상을 글로 남기거나 인스타그램에 다녀온 곳 사진을 찍어 올리는 등 에스엔에스 일상을 기록하는 것을 말하고요. 매튜볼과 메타버스의 정의인데요. 첫 번째, 물질 세계와 가상현실은 연결된다. 두 번째, 공유되고 기록, 지속되는 인터넷 공간을 지니고 있다. 세 번째, 사용자의 경험들이 서로 연결된다. 네 번째, 누구나 쉽게 접속이 가능하다. 다섯 번째, 경제적인 거래가 가능하다입니다. 새롭게 된 것은 첫 번째, 메타버스 새로운 플랫폼, 두 번째, 증강현실, 세 번째, 거울 세계에 대해서 배우게 되었고요. 궁금한 것은 첫 번째, 메타버스 가상현실에 대해서 궁금하고요. 두 번째, 메타버스 에스엔에스 발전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메타버스 가상현실에 대해서 더 자세히 보고 싶고요. 두 번째, 메타버스 에스엔에스 발전에 대해서 더 자세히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김대식 교수의 어린이를 위한 인공지능 디지털 항해의 시대 이 부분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메타버스 새로운 플랫폼에 대해서 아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